안녕하세요, 한샘트럭 대표 최준입니다. 오늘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구일 마지막 이십삼 년도의 금요일인데요. 요 파비스 덤프 하나 가지고 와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차량은 이천이십 년 등록됐고 팔천 킬로미터 뛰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저희가 한번 요 차 말고 다른 거 판매했었는데 그분이 또 이것도 하나 또 신차로 구매하시고 나서 이것도 정리한다고 하시고 저한테 연락 주셨고요. 이십 년식에 팔천 킬로미터의 장비를 포크레인 운반에 썼던 차입니다. 그래서 적재함 같은 건 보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일전에 제가 강원도 영월, 영월, 어, 영월 구독자님이셨죠? 영월, 영월, 예, 영월 부대 사온 거 십구 년식 메가트럭 적재함 보강된 것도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파비스 덤프나 요 파비스나 아니면 파란 거 메가트럭도 있으니까 오셔서 골라가시면 되겠습니다. 둘의 차이점이 있다면은 하나는 메가, 하나는 파비스, 이백팔십 마력, 삼백 마력. 오셔서 보강은 다 되어 있으니까 골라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아직은 밑에는 도색을 좀 해야 돼요. 근데 도색은 안 했는데 도색할 거라는 거 먼저 고지 드리면서 영상으로 차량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블로그 포스팅할 사진은 촬영은 끝났고요. 덤핑한 상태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파비스 모델 삼백 마력이고 이 차량은 메가와 다르게 오 점 오 톤이 기본입니다. 현대는 사 점, 그러니까 기존 전 모델은 사 점 오 톤, 오 톤인데 이건 최소 적재량이 오 점 오 톤으로 나왔고요. 안에는 이제 장비하셨던 분이기 때문에 아까 이런 흙 같은 거는 네, 사용의 흔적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주행거리는 팔천구백사십구 킬로미터, 후방 카메라라 요런 거, 요런 거 대 <coughs> 문제 없고요. <clears throat> 소모품 타이어도 앞뒤 여섯 개 금호 타이어 전부 다 팔십 퍼센트 이상 트레드 남아있고, 프레임의 요쪽만 이 좀 녹이 있어가지고 요런 거를 다 다시 도색할 예정입니다. 요런 부분. 뭐 프레임 여기 보면 실린더 쪽은 어, 누유되거나 이상 없고요. 뒷타이어도 깨끗하고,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포크레인 하셨던 분이라 요렇게 바닥은 따로 이렇게 보강을 해두셨더라고요. 네. 그래서 혹시 요거랑 저기 파란 색깔 덤프 있죠? 메가트럭 십구 년 덤프 둘 다 있으니까 골라서 가져가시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최대 적재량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혹시 중고 덤프트럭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상단에 최 대표한테 연락 주시고요. 이 차량은 당연히 신차가보다는 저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